만나봤습니다.
빨간 구두 아가씨.
아유, 신나라.
아니, 청년들입니다. Musical 킹키부츠의 주인공 김무열, 오만석, 고창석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찰리 프라이스 역할을 맡은 배우 김무열입니다.
롤라 역을 맡게 된 배우 오만석입니다.
두 사람을 괴롭히는 돈 역을 맡았습니다. 고창석입니다.
돼지 돈장가요?
아, 약간 헷, 헷, 헷갈리죠?
헷갈려.
예.
미안해요, 헷갈렸어요.
헷갈려요. 어떤 뮤지컬인지.
여장 남자들이 신는 부츠를 킹키부츠라고 불러요. 그래서 이 킹키부츠를 만들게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공연을 하고 있는 네, 이 뮤지컬입니다.
예예. 그냥 부츠가 아니더라고. 거의 제 키만 해요.
죄송한데 슬기 씨 한번 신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예.
죄송한데 아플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냥 물어볼게요. 예. 브로드웨이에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지만 한국에서는 초연이라고 들었습니다.
아파져요.
저랑 이제 만석이 형 같은 경우는 뉴욕 가서 공연 보고 왔거든요.
왜, 왜 한숨, 왜, 왜, 왜?
보고 나니까 정말 내가 이걸 왜 한다고 했을까.
아,
계약서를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요.
아 정말로?
어떻게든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나.
우리 고창석 씨는 함께 안 다녀오셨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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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브로드웨이 가서? 어, 왜, 왜, 왜?
브로드웨이를 갔다 오는 시간에 한국에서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.
아이고,
갔다 오는 시간에 한국에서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.
알짜배기.
아이고.
선배님 취미가 저 집에서 밤에 돈 세는 게 취미셔가지고 밤에 돈 세는 게 취미셔가지고
어머, 그 취미 정말 고급지네요, 고급져. 나도.
우리 본역의 고창석 씨가 롤라 역 오만석 씨 천적으로 나온다고 들었어요.
작품 속에서 저를 좀 많이 괴롭혀 주시죠.
그러면 실제로도 약간 억하심정 생기지 않아요?
선배님 얼굴 보고 있으면 억하심정이 생길 수가 없어요. 선배님은 멀리 있어도 가까이 있는 것 같고 가까이 있어도 정말 가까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얼굴이시기 때문에 예, 예, 예.
쓰리디형 얼굴, 쓰리디.
그래서
예, 입체형.
제가 대극장 배우입니다. 대극장 배우.
대극장! 어, 그럼요. 제가 지난번에 그 벽돌랩을 봤을 때도 이종혁 씨 앞에, 아니 뒤에 계신데도 와, 입체감이 장난 아니시더라고요.
네.
진짜 대극장 배우시더라고요.
예, 저희는 자체 쓰리디 공연을 예, 할 수 있기 때문에.
<laughs> 보세요. 이렇게 비교해보니 정말 대극장의 최적격인 얼굴이에요. 진야 씨, 조정석 씨도 그렇고 티비 쪽으로 옮겨오시는 뮤지컬 배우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. 남다르시겠어요?
조정석 씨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도 같이 연극도 했었고 뮤지컬도 또 했었고, 정석아 너는 무조건 뜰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. 무조건 뜰 거야. 그로부터 딱 일 년 후 건축학개론과 더킹 투 하츠가 뜨면서 저한테 연락이 끊어졌어요. 저한테 연락이 끊어졌어요.
어머. 어머!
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너의 모습 티비와 신문과 잡지에서 잘 보고 있단다.
오, 짠해 짠해.
뿌듯해 형은.
정성아, 지금은 그래도 돼?
그럼 우리가 다 용서해주죠.
당, 당.
어떡하지 너?
고민, 또 결단, 도전을 하는 그런 찰리의 그런 모습들을 이제 그려내잖아요.
예, 예, 예. 그렇죠. 네.
인생의 가장 가장 중요한 결단을 내렸을 때가 언제인지 기억나세요?
아무래도 연기를 처음 시작한 게 그게 이제 가장 큰.
어, 제가 뭐 하나 아는 게 있는데 요 얘기를 쏙 빼, 빼시네요.
아이돌 할 뻔했다고.
음, 어떻게 하셨어요, 그거?
아유, 다 알지. 우리 조사하면 다 나오지. 부모님께서 복구 말려가지고.
큰일 날 뻔했죠.
그죠?
네, <laughs> 핵폭탄 될 뻔했죠, 제가 가요계에.
<laughs> 네. 부모님께 감사 인사 드려야 될 것 같아요, 이 시점에.
울며 불며 나한테 왜 이러냐고 해서.
오, 그랬었구나.
어른 말 들어서 나쁠 거 하나도 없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오만석 씨는 인생의 가장 큰 결단.
네. 이번 킹키부츠를 하는 거예요.
어, 그래요? 의외네요?
롤라라는 역이 너무 어렵고 제 유작이 되지 않을, 제 유작이 되지 않을.
음.
만석이 형의 유작에 참여하게 돼서
아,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그러지 마, 보내지 말자, 우리.
그럼 왜 타우린이라는 이름을 지었다 그랬죠?
우리 오만석 군과 같이 술자리에서 야, 너네들은 그냥 타우린 하면 좋겠다.
네. 아.
오만석 씨가? 예, 그랬는데 오만석 씨가 취중이라 기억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.
음.
아니, 근데 타우린이라는 이름을 걸그룹 이름으로 짓는 것도 웃긴 것 같아요.
지어준 것도 웃기지만 그걸 쓰는 사람이 더 웃긴 거 아닌가요?
예, 내 말이요. 내 말이요.
남자 그룹이었으면 제가 니코틴이나 타르 뭐 벤젠 이런 거 했을 텐데.
예, 바로. 안 돼, 안 돼.
예예예 예, 예.
그리고 우리 쓴대요.
진짜 그걸 쓴대?
쓰고 있어요. 예, 그래서
네, 이해 안 되는 표정이시죠?
마지막으로 우리 섹션 TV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작품입니다. 여러분이 극장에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야 킹키부츠가 완성됩니다. 완성시켜주세요.
Everybody say yeah, 킹키 하라.
키키!
유쾌한 세 배우가 함께하는 무대 기대할게요.